처음 달빛소리 수목원을 가보았는데 널찍한 주차장도 있지만 수목원이라기보다는 예쁜 카페라고 해야 더 맞을 듯합니다. 입구에서 조금 걸어 올라가야 합니다. 주위 풍경이 예뻐서 힘들지 않고 올라갈 수 있어요. 언덕에 올라서면 카페가 나오는데 입장료만 낸다면 3,000원이고 음료를 주문하여 마시면 따로 입장료를 받지는 않습니다. 이곳의 언덕에는 계절마다 꽃들이 다양하게 피는데 요즈음은 목련이 화사하게 피어 눈길을 사로잡네요. 카페 바로 옆에 있는 애기동백 터널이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사람들이 너무 밀려들어 사진 찍기 어려워요. 인생샷을 건지려는 분들이 이곳을 너무 사랑하십니다. 동백계단 아래에서 멋진 포인트를 찾았습니다. 사진사만의 감성 포인트. 미련을 못 버리고 또 다시 동백계단을 올라가 봅니다. 연인들의 추억도 만들어주고 주변의 봄들을 카메라에 담아보며 달빛소리 수목원의 여기저기를 탐색해 보았습니다. 수목원이라고 하기보다는 작은 언덕을 예쁜 정원으로 꾸민 카페라고 하는 게 더 맞을 듯합니다. 정말 봄의 아름다움이 그림처럼 묻어나는 달빛소리 수목원의 예쁜 풍경들입니다.